네, 저는 주식회사 테그웨이 대표 이경수입니다. 저희 회사는 체온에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유연열전 소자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여기 대덕연구단지 카이스트 안에 있습니다. 네, 저희 유연열전 소자란 기존의 열전 소자를 유연하게 만든 겁니다. 기존 열전 소자라고 하는 거는 온도 차이가 있는 곳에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건데요. 근데 이제 웨어러블 기기들이 발전하면서 배터리를 자주 충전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데 체온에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고 하면 굉장히 획기적이겠죠. 근데 기존 유연 소자는 단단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연하게 만든 것이고요. 세계 최초로 유연하게 만들어서 이 소자를 저희가 대표적인 응용처라고 하면 웨어러블 기기의 전원으로 쓸 수 있겠다. 그러니까 체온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웨어러블 기기에 전원을 공급하여 무전원 웨어러블 기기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점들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로 인해서 유네스코 NET EXPLO 2015년에서 저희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유네스코의 NET EXPLO 대상은 인류의 삶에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는 신기술들을 모아서 상을 주는 건데요. 여러 상들 중에서 저희가 특히 1등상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유연열전소자 기술은 카이스트의 전기전자공학과 조병진 교수가 발명한 기술입니다. 조병진 교수가 이 기술을 발명한 후에 사업화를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본인이 사업에 있어서 기술은 그 비중이 10%밖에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경영과 만나야 사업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조 교수가 제게 제안을 했습니다. 저는 기술 창업을 몇 번 해본 그런 경험이 있는 경영자이기 때문에 조 교수의 제안을 받고 아이템이 워낙 좋아서요. 그래서 같이 공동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까지의 산업 정책은 fast following 정책을 썼습니다. 선진국이 먼저 개발한 사업을 우리가 열심히 뒤쫓아가서 1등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젠 저희가 산업이 발달해서 이제 맨 선두에 서게 됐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렇게 fast following 할 대상이 없는 거죠. 이제부터는 저희가 first mover의 산업 정책을 써야 합니다. First mover란 세상에 없는 것을 저희가 창출해서 시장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요. 저희 회사 같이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 세계 시장에 나가서 성공하게 되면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갖게 되겠죠. 저성장률도 해결할 수 있고 고용에 대한 문제도 저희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회사가 성공하는 부분은 단순히 한 기술이 성공했다, 한 회사가 성공했다의 의미가 아니라 국가적인 산업 경쟁력을 갖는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큰 그런 사명감을 갖고 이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테그웨이 화이팅! 스타트업 화이팅!